여러분, 참된 경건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거룩한 폼 잡고 말을 거룩한다고, 그런다고 거룩하고 성결한 삶이 되나요? 겉모습이 아니죠. 저는 신학교 다닐 때 졸업반 때 이 말씀과 부딪히게 되었어요. 부끄럽게도 껍데기 경건만 추구하다가 신학교 졸업반 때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이 말씀을 읽게 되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라는 거예요. 그러나 신학생 시절에 저는 사람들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려고 온갖 짓을 다 했어요. 우리 신학교 교수님들이 볼 때, 선배님들이 볼 때, 교회 가면 담임 목사님이 볼 때, 장로님들이 나를 볼 때, 성도들이 나를 볼 때 어떻게 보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그건 아무 중요하지 않는데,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이 대목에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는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오 주여, 그날따라 숨을 못 쉬겠어요. 정결하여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참된 경건이 뭐냐고 밝혀주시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여러분, 초대교회 이 당시에는 고아와 과부가 소외받은 사람들의 대명사였어요. 오늘 우리 주변에는 고아와 과부뿐만 아니라 실로 다양한 계층의 소외 계층이 있죠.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라고 불리워서 고통받고 신음과 비명 속에 한숨과 눈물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외로움 속에서 몸을 떠는 사람들, 이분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경건인데 이건 깨닫지 못하고 껍데기의 겉모습의 경건만 추구했던 거죠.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봐 주며, 근데 이걸로 경건이 다가 아닙니다. 또, 또라고 하는 접속사 바로 다음에 또 자기를 지켜서 믿음 지키고 양심 지키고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고 이 복음의 절대성을 지키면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 경건인데, 소위 사랑을 실천한다는 사람, 사회 정의를 구현한다는 사람들이 세상 한복판에 들어가서 세속화가 돼버리는 게 문제죠. 세속화. 세속에 물들지 않아야 하는 것인데, 그러면 다시 간추려 요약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경건, 참된 경건은 수직적인 영성생활, 수평적 영성생활의 균형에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이웃사랑의 실천은 다시 말하면 수평적 영성인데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는 육화론적 영성이라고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처럼 삶을 강조하는 거죠. 육화론적 영성. 이것만이 아니라 또 수직적 영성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이 순수성을 지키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몸부림, 이 수직적인 영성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종말론적 영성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 종말론적 영성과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육화론적 영성, 수직과 수평의 균형 잡힌 영성, 곧 십자가입니다. 수직과 수평이 함께 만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대개는 한쪽에 치우치는 거예요. 소위 사회정의 구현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 이분들은 뭔가 이웃을 위해 실천하는 것 같은데 수직적인 관계가 안 보여요. 하나님 앞에 몸부림이 없어요. 근데 죄여 죄여만 찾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교회나 그런 성도들은 수직은 있는 것 같은데 수평이 없단 말이에요. 섬겨야 할 이웃, 사랑을 해야 할 이웃, 여러분들은 꼭 이웃사랑의 실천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누구보다도 신실하여 경건하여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고아와 과부를 사랑으로 돌봐주는 사랑의 실천이에요. 저는 그 참된 경건을 한국 교회에서 가장 예수님 닮은 목사님에게서 찾습니다. 저더러 백삼십 년이 훨씬 지난 한국 교회 가장 예수 닮은 목사님 한 분 얘기하라고 하면 넌 전 주저없이 말합니다. 이분입니다. 그분은 경상도에서 태어났고 목회는 전라도 가서 했습니다. 그분은 두 아들을 하루 한날 잃었습니다. 두 아들이 순교했습니다. 본인 자신도 순교했지만 두 아들을 먼저 하늘나라로 보냈을 때 얼마나 슬펐겠어요. 그런데 그분은 슬프다 원망과 탓 한마디 안 하고 아들 장례식 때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 감사했습니다.
그때 선교사님들이 목사님 아들을 미국 유학 보내려고 그랬는데 먼저 죽게 되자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감사하다. 하루 한날에 두 명의 순교자를 배출하는 집안이 되었으니 감사하다고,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일체은혜 감사, 아홉 가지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린 분이 손양원 목사님이잖아요. 경건을 뭐라고 말할 거예요? 그분처럼 경건한 분이 어디 있어요? 당시에 대한민국 정부는 나병 환자를 돌볼 여력이 없었어요. 당시에 나병 환자, 한센씨병은 가족부터 버려서, 가족부터 나가라. 네가 우리 집 식구인 줄 알면 네 언니 오빠 형들 시집장가 못 간다. 제발 가라. 가족들이 내쫓았습니다. 사회가 그들을 버렸습니다. 버림받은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 나병 환자 고름을 손으로 짜주고 입으로 빨아주던 우리 손양원 목사님, 전 세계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는 하나님의 종, 이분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참된 경건의 삶 보여주는 거예요. 그분은 말씀에도 정통했습니다. 사랑의 실천만 잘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가슴을 치고 많은 사람들이 어찌 앓고 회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좌로도 우로도 치우침이 없이 그렇게 참된 경건 생활을 평생을 살다가 순교하신 우리 손양원 목사님, 우리가 가야 할 길, 해야 될 일을 지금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여 더러움이 없는 그런 참된 경건, 아름다운 경건을 더욱 힘써 추구하시는 여러분들, 오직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지키고 믿음 지키고 복음의 순수성 지키고 이 복음의 절대성 지키면서 양심 지키면서 세상에 내려가 소금으로 빛으로 삽시다. 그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